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8장 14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네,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다윗이 그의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라. 사울은 다윗이 크게 지혜롭게 행함을 보고 그를 두려워하였으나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사랑하였으니 그가 자기들 앞에 출입하기 때문이었더라. 아멘. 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예배 자리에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해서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모두를 하나님께서 너무 기뻐하시고 이 시간 큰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다라는 별명이 있을 만큼 아주 뛰어난 믿음의 사람이었고 승리한 인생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다윗의 삶을 집중적으로 보면서 성도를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에는 그 유명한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다윗은 이 거인 골리앗을 죽이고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위대한 구원 역사를 이루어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놀라운 구원을 이루어낸 이 다윗의 인기는 하늘 높이 치솟았죠. 그런데 문제는 이 일이 당시 이스라엘 왕이었던 사울에게는 굉장히 불쾌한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왕은 사울 자신인데 신하인 다윗의 인기가 높아지니까 사울이 다윗을 질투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사울은 군대의 장관이었던 다윗을 강등시켜서 궁 밖에서 생활하도록 합니다. 그러나 이런 상황에서도 다윗은 모든 일을 아주 지혜롭게 처리하면서 백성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14절입니다. 다윗이 그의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라. 아멘. 네, 우리가 방금 읽은 24절 말씀은 다윗이 지혜롭게 행했다라는 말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셨다라는 이 또 다른 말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별 생각 없이 본문을 읽으면 이 두 가지 일이 아무 상관없는 것처럼 이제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본문 14절을 쉬운 성경으로 보면 이 의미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제가 쉬운 성경으로 14절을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나가 싸울 때마다 승리하였습니다. 아멘. 이 쉬운 성경을 보면 눈에 띄는 단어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때문에입니다. 다윗이 어떻게 성공한 인생이 될 수 있었습니까? 사실 이 다윗이라는 사람만 보면 다윗은 가난한 도시인 베들레헴 출신이었고 또 양치기였습니다. 심지어 8형제 중에 막내였던 소년입니다. 조건만 보면 결코 왕이 될 만한 사람이 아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다윗은 자기 스스로 왕이 된 것이 아닙니다. 백성들이 다윗을 왕으로 세운 것도 아니죠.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놀라운 복을 주시겠다고 결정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대로 다윗을 승리하는 사람으로 만드시고 마침내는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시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다윗과는 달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았던 사람도 있습니다. 바로 사울 왕입니다. 사무엘상 18장 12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떠나서 다윗과 함께 하셨습니다. 사울과는 함께 하지 않으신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셨던 이 사울의 인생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놀랍게도 사울은 삶의 모든 부분에서 패배하기 시작합니다. 악한 영에 사로잡혀서 정신적으로 큰 고통을 겪기도 하고 또 백성들의 마음은 사울을 떠나기 시작합니다. 심지어 사울은 대적과의 전쟁에서 패배해서 비참하게 죽고 말았죠. 이처럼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시는 사울은 복이 하나도 없는 패배의 인생이 되고 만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운행하시고 또 사람의 인생을 결정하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복을 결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참으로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에게 가장 선한 것만을 결정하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성령으로 함께 하시겠다고 반드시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이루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내 인생을 결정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은 버리고, 또 내가 마주한 여러 가지 문제나 환경을 보면서 낙심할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을 이미 복으로 결정하신 그 하나님을 확신해야 합니다. 이 복의 약속이 없다면 우리는 한 발자국도 나아갈 수가 없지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확신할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사막에서도 길을 내시고 광야에서도 생수가 흘러넘치게 하시겠다고 이미 결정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부자가 된 아브라함과 조카 롯은 더 이상 함께 살 수가 없었고 이제 서로 갈라서기로 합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롯에게 너가 가고 싶은 곳을 먼저 선택해라 이렇게 결정권을 넘겼는데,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은 눈에 보이는 물이나 이 비옥한 땅이 자신을 복으로 인도한다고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았습니다. 자신의 인생이 하나님의 결정에 달려있다라고 확신한 것이죠. 그래서 설령 눈으로 보기에는 아무것도 없는 광야로 가더라도 이미 복을 결정하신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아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아브라함에게 놀라운 복을 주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복이 확정되지 않은 삶은 불행하지만 복이 확정되어 있는 삶은 그 누구보다 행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에게 복을 주신다는 확신을 가진 사람보다 이 세상에서 행복한 인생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세상의 모든 것을 운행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영원까지 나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미 복을 결정하신 것이죠. 우리에게는 천국의 복이 결정되었고 누림의 복이 결정되었습니다. 모든 죄와 그 사단이 떠나가는 승리의 복이 이미 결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미 세상 그 누구보다 행복한 존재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에게 이 복을 결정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믿음의 고백을 드릴 때 하나님이 너무나 기뻐하시고 영원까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약속하신 복을 더욱 넘치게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저를 따라 고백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복을 결정하십니다.
네, 이렇게 이제 기나긴 도피 생활 끝에 다윗은 마침내 이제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이제 고생 끝 행복 시작이 된 거죠. 그런데 다윗이 왕이 됐다는 이 소식을 듣자마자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공격하기 위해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왕이 되자마자 이 전쟁을 앞둔 일촉즉발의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큰 문제를 눈앞에 두고 다윗은 이렇게 행동을 합니다. 사무엘하 5장 23절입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시되 올라가지 말고 그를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아멘. 23절을 보면 다윗은 지금 하나님께 여쭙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다윗은 이때만이 아니라 모든 순간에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 묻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다윗은 모든 순간에 하나님께 묻는 사람, 하나님의 지혜를 사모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묻는 사람 다윗과는 다르게 묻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번에도 사울인데요. 사울도 블레셋과 전쟁을 앞둔 똑같은 상황을 마주합니다. 그런데 그때 사울은 하나님께 묻지 않았거든요. 역대상 10장 13절과 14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 주셨더라. 아멘. 사울의 인생이 패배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묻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께 묻는 사람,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묻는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스스로 지혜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믿는 사람은 묻지 않습니다. 자기 실력으로 할 수 있다고 믿는 사람은 결코 묻지 않아요. 그러니까 다윗이 묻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은 자신은 아무런 실력이 없다라는 것을 철저하게 인정했다는 것입니다. 왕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스스로 무언가를 할 수 있다라고는 정말 요만큼도 생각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명령만을 듣겠다라는 자세로 엎드린 것이죠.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묻는다라는 것은 가장 먼저 나는 아무 실력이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도 우리는 죄와 사단을 이길 지혜가 없고 또 문제와 걱정이 막 몰려오는데 도저히 해결할 능력이 없죠.
그러니 나는 못하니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듣겠습니다. 라고 엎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문제 앞에서 우리는 가장 먼저 나의 실력이 없음을 인정하면서 나를 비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알려달라고 우리가 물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 우리의 빈자리에 하나님의 말씀을 부어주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시야를 주셔서 하늘에서 땅을 내려다보는 사람으로 우리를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떠한 죄와 사단과 그 문제도 거뜬히 이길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나는 여전히 못하지만 나에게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지혜가 넘치니까 보이지 않았던 방법도 보이고 해결되지 않을 것 같았던 문제가 해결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께 물었는데 하나님께서 알려주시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다윗이 열심히 구했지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지 않았다면 다윗의 인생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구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야고보서 1장 5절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야고보의 말처럼 하나님은 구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지혜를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의 묻는 자세를 너무나 기뻐하셨고 그에게 길을 알려주신 것이죠. 그리고 자신에게 말씀하신 그 알려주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했을 때 다윗은 아주 놀라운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은 묻는 자에게 반드시 지혜를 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지혜를 주셔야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는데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가 승리하고 행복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매달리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녀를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니 반드시 우리에게 길을 알려주실 하나님을 확신하면서 문제 앞에서 나를 비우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묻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길을 알려주실 것이고 우리 앞에 놓여있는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놀라운 기적과 승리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저를 따라서 선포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알려주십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승승장구하던 이 다윗의 인생에 아주 큰 위기가 닥쳐옵니다. 이 옥상을 거닐던 다윗의 눈에 아주 아름다운 여인이 목욕하는 모습이 눈에 딱 보였고, 다윗은 그만 정욕에 눈이 멀어서 밧세바와 간음을 하게 된 것이죠. 이 간음으로 인해서 밧세바는 임신하게 되었는데요. 문제는 이 밧세바의 남편이 전쟁 때문에 자리를 비운 상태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다윗의 간통이 발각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예요. 다윗은 그래서 자신의 죄를 숨기기 위해서 온갖 비열한 계략을 다 사용했지만 성공하지 못했고, 결국에는 이 최후의 수단으로 남편 우리아를 전쟁 중에 전사하도록 꾸밉니다. 다윗은 간음죄뿐만이 아니라 살인죄까지 저지른 아주 극악무도한 죄인이 된 것이죠. 그래서 이 사건은 인간 다윗이 얼마나 연약한지, 얼마나 추악한 죄인인지 그 민낯을 아주 처절하게 보여줍니다. 저는 이 이야기에서 사람에게 얼마나 어둠이 가득한가라는 것을 볼 수 있는 것 같았습니다. 끔찍한 죄를 저지르고 심지어는 그 죄를 더 큰 죄로 감추려고 하는 이 다윗의 모습이 얼마나 악독합니까? 그런데 저는 우리 모두가 사실은 다윗과 똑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에게도 죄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늘 죄를 짓고 실수하는 것이 우리들이죠. 하지만 잘못은 숨기기에 급급하고 죄는 감추고 싶어하는 것이 사람의 악한 본능인 것 같습니다. 수치를 당하고 싶지 않아서 내가 이렇게 부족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지 않아서 끊임없이 우리 안에 있는 어둠을 가리는 것이죠. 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이 이야기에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 그래서 숨긴 것들을 모두 드러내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사무엘하 11장 27절입니다. 그 장례를 마침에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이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아멘. 우리가 죄를 숨기려고 하고 어둠을 가리려고 하면 다른 사람의 눈에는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잘하면 꽤 오랫동안 숨길 수도 있죠. 그러나 다윗이 아무리 이 죄를 감추려고 해도 하나님에게까지는 숨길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은 다윗의 죄를 다 보고 계셨고 이 다윗의 죄를 아주 낱낱이 드러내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굳이 이 감춰져 있던 죄를 드러내시는 걸까요? 우리가 몸이 아프면 병원에 가서 이런저런 검사를 받습니다. MRI를 찍어서 우리 몸 안에 보기도 하죠. 왜냐하면 병을 드러내기 위해서입니다. 드러내서 치료하기 위해서죠. 그냥 이런 병이 있습니다 라고 끝내기 위해서 그 병을 드러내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드러냄의 목적은 언제나 치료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병이 있으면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우리가 안에서는 썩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드러내서 치료해야 진짜 행복해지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우리의 어둠을 드러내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둠이 우리 안에 있으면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안에서는 썩어가기 때문입니다. 어둠이 있는 만큼 우리는 불행한데 우리에게는 이 어둠을 해결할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세상 누구보다 행복하기를 원하시고 그래서 친히 우리 안에 있는 어둠을 드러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못하는 걸 아시니까 직접 해주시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를 괴롭게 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괴롭히는 어둠을 드러내서 치료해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참된 행복을 주시기 위해서죠. 그래서 내 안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 이 어둠을 해결할 방법, 도저히 해결되지 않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서 우리가 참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길은 내 안에 있는 어둠이 드러나서 태워지는 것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을 사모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날마다 나에게 임해서 나의 숨겨진 죄들을 드러나게 해달라고 우리는 간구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어둠을 반드시 드러내시고 반드시 치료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의 어둠을 드러내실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을 해야 할까요? 자신의 죄를 드러내는 하나님께 다윗은 내가 여호와께 범죄했다라고 고백합니다. 다윗은 자신이 얼마나 추악한 죄인인지 또 자신의 죄가 얼마나 더러운지를 아주 처절하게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회개한 것이죠. 시편 51편 17절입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아멘.
이 숨겨진 죄가 드러나는 순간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원하시는 것이 통회하는 마음으로 엎드리는 회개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너무 추악하지만 더럽지만 주님 앞에 엎드려서 회개하는 자를 반드시 치료하실 하나님을 다윗은 믿은 것이죠. 하나님은 다윗의 이 회개를 너무나 기뻐하셨고 다윗의 어둠을 모두 치료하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드러내십니다. 때로는 말씀으로, 또 때로는 믿음의 선배들을 통해서, 또 어떤 때는 마음의 강한 감동을 주셔서 우리의 죄가 떠오르게 하십니다. 또 심지어 어떤 날에는 아주 오래전에 있었던 일들까지도 드러나게 하시죠. 이렇게 주님께서 우리의 죄들을 드러내실 때 우리가 회개의 심령으로 주님께 치료를 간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치료하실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무나 기뻐하시고 또 반드시 치료하시면서 우리의 인생을 승리의 인생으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저를 따라 고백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둠을 치료하십니다. 네, 우리는 오늘 다윗의 인생을 살펴보면서 성도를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은 성도를 반드시 승리의 인생으로 만들어 가십니다. 복을 결정하심으로 우리가 승리하게 하시고, 문제 앞에서 알려주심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또 우리의 모든 어둠을 치료해 주심으로 우리를 승리하게 하십니다. 우리를 이렇게나 사랑하시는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그러니 오늘도 우리를 가장 행복한 인생, 승리의 인생으로 만들어 가시는 그 하나님께 기쁨과 감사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의 한없는 은혜가 넘치게 부어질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를 따라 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복을 결정하십니다. 하나님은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은 어둠을 치료하십니다.